안녕하세요. 미니, 미, 뭐냐, 미니 야끼입니다. 어, 저는요, 조, 해, 해은조라고 나왔는데요. 아, 정말, 어, 맛있는 영양간식입니다. 이거는 오늘은 영양간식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제 동생 건데요. 자, 제 본명은 조혜은입니다. 잘 기억해주세요. 여기 건강지킴이 영양간식 만들기라고 했는데 제 동생이 만들어 갖고 왔어요. 뚜껑을 개봉! 개봉 박두. 아, 맛있게 보이시죠? 맞아. 아, 이거 말고 이거를 진짜 맛있는 고기 반찬. 맛있겠죠? 응. 맛있겠죠? 응. 진짜 맛있어요. 야. 이거 맛있는 거 이제 너가 이렇게
이 맛있는 거는 막 시장 가, 가실 때 보면은 파는 데 있거든요. 이런 걸 꼭 사셔가지고 먹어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저는 한번 한 번도 안 먹어봤지만 이건 비슷한 건 먹어봤거든요. 그러니까 꼭 드셔보세요.
드셔보세요.
안녕.
안녕. 안녕.